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이렇게 음봉이 좀 나왔다라고 하면 우리가 안 봐도 외인들은 매도가, 어, 매수가 들어왔네요. 어, 투신과 금투에서 매도 물량이 좀 나가긴 했네요. 보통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왔을 때에는 어, 일전에 경험을 좀 뒤로 본다라고 하면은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좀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일단은요, 우리가 생각을 했던 여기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라인 언저리에서 움직이는 것들은 크게 의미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백이십일 선 라인을 돌파하는 액션에서 눌림을 받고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되지 않을까 라고 일단 생각을 했는데, 일단 시장이 맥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뭐 바이오가 시장을 조금 반대로 움직이는 해지정, 해지성 종목은 아니죠. 네, 그러다 보니까 같이 좀 밀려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지지를 해줘야 되는 여기 육만 칠천오백 원 라인 또는 여기 육십일 선 라인까지도 같이 이탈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얘가 지금 여기서부터 기술적 반등이 나와갖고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조정을 받는 구간이 연출되는데, 이게 추세가 꺾인다라고 했을 때는 어디 라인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요 정도 라인을 우리가 세팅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절반 정도 가격인 요 정도까지만 우리가 좀 볼게요. 그렇다라고 하면 얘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눌리는 구간이 여기 언저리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겠죠. 올라오고 나서 이 고점 라인에서 터치가 나오고 눌림을 받을 때 여기가 아니라 여기 언저리 라인에서 지켜주고 반등이 나올 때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큰 그림을 놓고 보면은 눌림 반등 이런 N자형 파동이 형성이 되는 건데, 만약에 여기 라인을 요 영역 구간을 지켜주지 못하고 밀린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까지 밀렸다가 반등 나올 때 여기를 뭐한다? 저항의 역할을 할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밀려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요 영역 구간에서는 버티는 거, 지지해주는 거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정도 반등이 나오고 눌림을 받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거, 이런 형태의 움직임이 나와주는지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클릭하시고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저희가 지난주에 이십사 점 칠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뭐 한다? 이십오 퍼센트 세팅을 해놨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저희가 두 종목 수익 실현을 했고요. 한 종목은 매수했는데 지금 상한가 들어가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당연히 내일 정리를 하겠죠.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늦지 않았다. 무료 종목 신청해라. 월요일 날 아침 아홉 시에 종목 들어갈 거니까 같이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저희가 세 종목 매수해서 두 개 수익 실현을 완료했고 한 종목은 지금 상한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주에 이십오 퍼센트 목표 수익을 딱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는 따라오시라 라고 지난주에도 그렇게 열심히 설명을 드렸는데, 어, 여전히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이라도 무료 종목 신청 한번 눌러주시고 저희 허브경제TV 한번 같이 매매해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